작사와 시를 쓰고 있는 정윤이라고 합니다. 어, 이번에 저의 첫 저서 사랑 그 이후 가사집이 나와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음, 제가 가사를 이천십팔 년도 십일월 중순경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때까지 쓴 가사들을 총 정리해서 이렇게 책으로 출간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설명을 좀 드릴게요. 보시면 일 부, 이 부, 삼 부, 사 부, 오 부로 나눠져 있고요. 일 부는 제가 제일 신경을 많이 쓴 부위거든요. 그래서 제목이 어, 사랑 그 이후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떤 스토리냐면 한 여인이 음, 과거를 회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기장 속 너와 나의 이야기가 일기를 보면서 과거를 회상을 하면서 어, 전에 그 사랑을 했던 그 생각에 잠겼다가 어, 과거로 되돌아가서 어, 사랑을, 사랑에 빠져버린 밤, 그 사랑을 하고 어, 또 이별도 겪고 이런 일련의 과정, 그 러브 스토리를 담아봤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끝까지 읽으시면 어, 그냥 애틋한 영화를 보신 것처럼 음, 그런 어, 느낌을 받을 수 있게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이 부는 삼수, 뭐 캠핑을 간다든지 그런 어, 살아가면서 느꼈던 거, 그리고 삼 부는 세미트롯, 사 부는 시가의 만남이라서 어, 제가 시도 쓰고 있거든요. 근데 시, 시의 글귀가 음원으로 발매된 게 있어요. 그래서 퓨전 국악밴드 경지, 어, 경지 밴드에서 어, 제 시의 글귀를 어, 음원으로 담아서 발매를 음, 해주신 게 있어서 그거를 좀 담아봤습니다. 어, 너목보에도 나왔던 유능한 밴드입니다. 그리고 오 번은 사랑스러운 동요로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표지를 보면요. 여기 북랩, 북랩 출판사에서 출간을 했고요. 그리고 제가 이게 제일 고심을 많이 했던 부위가, 부분이 그런 표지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표지를 이게 시집도 아니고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고민을 많이 했는데 여기 북랩의 디자이너 분들이 어, 이렇게 해주셨어요. 보면은 음, 이 여인이 머릿속에서 문을 열고 이렇게 <laughs> 나오잖아요. 갈매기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꼭 저인 것 같은 게, 왜냐면 제가 이 가사를 처음에 시작했을 때 계속 머릿속에 남녀를 두고 계속 구상을 했거든요. 어, 이 남녀가 사랑을 하고 이별을 하고 이런 거를 계속 생각했던 게 이렇게 문을 열고 나와서 글로 나온 것처럼 표현이 된 것 같아서 어, 되게 흡족하고 어, 되게, 어, 처음에 이거 봤을 때 되게 놀랬어요. 이렇게 디자인을 해주셔서 어, 너무 만족스러운 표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또 좋았던 게 이렇게 부분 부분 그림이 있어요.
어, 그래서 어, 이렇게 <laughs> 그림이 이렇게 삽입이 될 줄 몰랐는데 그림까지 있어서 음, 되게 좋았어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살짝 음, 저의 사진도 넣어봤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laughs> 몇 년 동안 한 게 이게 출간이 돼서 어, 되게 설레이기도 하고 어떻게 이거를 바라보실까 이런 걱정도 있고 하는데 어, 그래도 좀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어, 햇살 가득한 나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